안녕하세요, 브로리입니다. 오늘은 블소 인스턴트 던전에 들어가기 전 대비해야 할 자세에 대해 정리하였습니다. 블소는 거의 모든 spec up이 인스턴트 던전, 통칭 인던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죠. 하지만 처음 인던에 들어가게 되면 아무것도 모른 채로 후달달 떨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던에서 우리가 대처해야 할 자세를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Step 원, 던전에서 알아둬야 할 지침서. Step two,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블소 보스들의 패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인던에 들어가시면 우측 상단에 미니맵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나타내주는 맵인데요. 다른 게임도 많이들 해보셨기 때문에 익숙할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기초적인 걸 짚어주는지 알아봅시다. 미니맵은 콤마 버튼으로 크고 작게 할 수 있으며 오른쪽 클릭으로 마크를 찍어줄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클릭을 누른 채 낙서를 할 수도 있죠. 파티원에게 설명할 때 유용하겠죠? 블소에서는 인던을 공략하다 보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특히 내가 몇 시에 있는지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던전을 공략할 때 시간의 방향으로 이야기할 때가 많은데요. 예를 들면 나르수장고의 방향이라든지 저주받은 해적선의 방향 등 시간으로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저처럼 던전에 입장했다가 거꾸로 나가는 아주 심각한 방향치인 사람이 여럿 있는데요. 현실에서만 방향치가 적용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럴 때 미니맵을 보시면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알 수 있어요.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화살표 꼭지점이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입니다. 그럼 문제! 여기서 내가 여섯 시 방향에 무언가를 하러 가야 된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세 시를 바라보고 있으니 오른쪽으로 화면을 돌려서 여섯 시 쪽으로 달려간다. 두 번째, 왼쪽으로 화면을 재빨리 돌려 여섯 시 쪽으로 backstep을 쓴다. Backstep은 좋은 저항기이자 이동기입니다. 알아두세요. 인던을 공략하시다 보면 미니맵에 표시되는 오브젝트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주받은 해적선 일 렘 석영의 경우 오브젝트가 미니맵에 표시됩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보스의 공격은 방어 가능 패턴과 방어 불가 패턴이 있어요. 일반 던전에서는 보스의 피격 범위가 표시되는데 여기서 노란색은 방어가 가능하고 빨간색은 방어가 불가능한 패턴입니다. 방어 불가 패턴의 경우 저항하셔야 하는 패턴입니다.
일반 던전에서는 피격 범위가 표시되니 패턴을 숙지하고 숙련 던전에 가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보스 앞에 서면 던전의 생김새부터 봐야 합니다. 특히 바닥의 문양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주변에 원이 있거나 무언가 아, 이거 뭔가 나올 것 같다 싶은 문양 위에서 진짜 뭔가가 나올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주간도전의 구속의 석실에서 빨간 구체가 나오는 곳과 큐브 나오는 곳, 법기연구소 막냄의 색깔놀이, 마천루 촉망에 쫄 나오는 장소 등 위에 보면 뭔가가 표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바닥의 문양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던전을 공략하시다가 주변의 오브젝트의 생김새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나류성지의 색깔 벽 등인데요. 던전을 공략하시다가 주변을 한번 쑥 둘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나의 상태창을 보시면 나한테 이로운 버프와 나한테 해로운 디버프를 표시해주는 상태창이 있습니다. 던전을 공략하실 때 버프와 디버프 창을 잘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나류성지의 어둠 디버프, 마천루의 천동력 등 던전 공략에 필요한 다양한 상태들이 있죠. 내가 어떤 상태에 걸렸다면 한 번쯤은 마우스를 위에 갖다 대봅시다. 그럼 어떤 상태가 걸렸는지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버프와 디버프를 활용한 공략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던전은 캐릭터의 변화를 주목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캐릭터의 머리 위에 어떤 표식이 주어지는데 예를 들면 마천루의 촉망 까마귀 표식, 잊혀진 무덤의 염화 표식, 저주받은 데서 썬 먹잇감 등인데요. 내 캐릭터의 변화를 잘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보스의 체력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을 공략할 때 보스의 체력바를 주의해서 봐야 될 이유가 있는데요. 보스의 체력바 오른쪽에 보시면 보스의 체력이 몇 퍼센트 남았는지 나오는데요. 보통 인던의 공략 중에서 보스의 체력이 정해진 퍼센트가 될 때 특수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구십 퍼센트의 보스의 특수 패턴이 나온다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될 때 미리 특수 패턴에 대한 대비를 하면 좋겠죠? 보스의 체력바 밑에 보시면 상태 이상이 어떤 게 걸려있는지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의 상태 이상도 신경 써야 하지만 던전을 공략하다 보면 보스가 어떤 상태 이상이 걸려있는지 확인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마천루의 촉망의 마귀 디버프, 그루족고도시 이네임드 거미의 외벽보호 디버프, 모래신전의 트루가 모래시계 버프 등입니다. 보스의 체력바 오른쪽에 보시면 보스와 내가 몇 미터인지 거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스의 우측에도 적혀 있는데요. 원거리의 경우 광역기를 피할 수 있는 거리가 있기도 하고 근거리의 경우 삼 미터에서 backstep을 통해 피할 수 있는 광역기, 그리고 삼 미터에 있으면 안 맞는 패턴들도 있으니까요. 보스와의 거리를 체크하는 것도 좋습니다.
보스의 아래에 합격기 칸 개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보스들은 너무나 강력해서 상태 이상기를 한 개를 넣으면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 개를 동시에 넣어야 하는데요. 개수만큼 채워야 상태 이상이 걸리며 상태 이상이 종류마다 색으로 표시됩니다. 다운은 초록, 기절은 파랑, 그로기는 빨강, 노랑은 넉백입니다. 여기서 알아두셨으면 하는 것은 탈출기에 그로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합격기를 넣어야 하는 타이밍에 탈출기를 써서 그로기를 넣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파티원들의 야유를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합격기 타이밍을 아시고 탈출기를 쓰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일반 던전에서는 청심단이라는 것을 먹을 수 있는데요. 청심단을 먹으면 한번 죽었을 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다만 바로 사망 상태가 되는 경우에는 청심단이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보스 앞에서 쫄 어글 푸는 방법인데요. 이건 꼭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꿀팁입니다. 쫄을 달고 있을 때 보스를 향해 밑으로 내려가기 전 벽을 바라보고 스페이스바를 연속해서 누르면 쫄이 나의 인식을 풀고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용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용어 말고도 다양한 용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던전마다 다른 용어들이 있는데요. 공략하면서 차근히 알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건 자주 쓰는 공통적인 용어들입니다. 어글은 몬스터의 시선을 끈다는 의미입니다. 위협은 권사와 검사 직업군에 있는 위협기 기술인데요. 보스 몬스터에게 본인 딜보다 더 많은 딜이 들어간 것처럼 보스가 인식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검사와 권사는 보스 몬스터의 어글, 즉 탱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딜은 공격하는 것을 말합니다. 파생어로 약딜은 살살 딜하라는 뜻, 딜컷은 딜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주시는 보스가 누군가 주시를 한다는 뜻인데요. 보통 어떤 특수 패턴에 한 명을 지정한다고 할 때 주시라고 합니다. 파생어로 원거리의 사람을 지정할 때 원거리 주시의 줄임말인 원주, 근거리의 사람을 지정할 때 근거리 주시의 줄임말인 근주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똥이라는 말인데요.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만 블소의 거의 모든 던지는 형식의 투사체를 똥이라고 말합니다. 원점이란 말은 원거리 점프의 줄임말입니다. 파생어로 첫 번째 점프를 빼는 사람을 일 점, 두 번째로 점프 빼는 사람을 이 점이라고 하지요. 도발은 보통 소환사의 고양이 도발이나 주술사의 마령 도발을 말합니다. 던전에서 몇 미터를 지정할 때가 있는데요. 특수 패턴의 보스로부터 몇 미터 서겠다는 것입니다. 던전에서 격리를 시키거나 시간을 멈추는 등의 패턴이 있는데요. 밖을 외부, 안을 내부라고 칭합니다. 이외 많은 용어들이 있지만 던전을 돌면서 차근히 익혀보세요.
자, 그럼 스텝 투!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여태까지의 보스의 패턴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패턴 종류는 여러 가지 있지만 지금까지 나온 패턴 중에 어떤 패턴들이 있었는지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블소에서는 수많은 패턴들과 대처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적을 많이 만나다 보면 자연스레 다음 던전이 나와도 공략의 숙련도가 쌓여 있겠죠? 다음 알려드리는 패턴의 예시의 경우 잘 모르시더라도 어떤 공략 방법이 있는지 정도만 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패턴들이 있었는지 알아봅시다. 첫 번째, 똥 빼주기 패턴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블소의 모든 투사체 장판을 똥이라고 칭하는데요. 똥을 빼줘야 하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탄의 서럽궁, 잊혀진 무덤, 서자의 안식처 등입니다. 어떤 보스들은 전류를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류는 혼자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전류가 튕겨서 같이 나누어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전류 패턴은 정해진 위치에 서서 오브젝트에 전달을 해야 하거나 보스에 전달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나루성지 이넴, 번뇌의 전류를 받아 피뢰침을 생성하는 경우, 강철대성의 전류를 세 명이 나누어 받아야 되는 경우, 적태양의 파멸기 패턴 등이 있습니다. 어떤 보스들은 오브젝트를 활용하여 공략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마천루 청동용은 혈독충을 한 명이 쳐서 터지는 장판을 통해 공략해야 되고요. 나루수장고의 일 렘에 줄을 걸치는 패턴, 잊혀진 무덤의 방패 활용 패턴 등입니다. 어떤 보스들은 공략하다 보면 바닥에 변화된 장판이 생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곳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야지 패턴이 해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모래신전의 막렘 빛나는 지대에 혈사자와 흑사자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 나루성지의 빛장판과 어둠장판에 들어가기, 나루수장고의 막렘 아마라의 격리장판에 들어가기입니다. 어떤 보스들은 점프를 해야 하는 패턴도 있습니다. 통칭 양파링으로 통하고 양파링이 퍼지면서 점프를 해야 피해지는 공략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속의 석실의 근원 양파링 패턴 점프, 소양상의 양파링, 그루족 고도시 일 렘의 다섯 번 점프 패턴, 나루성지 중간 보스의 양파링 점프 패턴 등입니다. 두 번째 점프 패턴인 점프 오브젝트인데요. 점프 자체에 무언가 바뀌는 패턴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규율의 회랑인 인지천 상태 이상의 경우 점프를 한 번 할 때마다 인, 지, 천 순서대로 바뀌는 경우입니다. 어떤 보스들은 안전지대 피자 영역을 생성하여 공략해야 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보통 탱커의 기준으로 반대편 등으로 나왔지만 어떤 피자 패턴이 앞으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한번 이 패턴을 보면 피자를 다시는 먹기 싫어지는 패턴입니다.
분명 던전 디자이너가 피자를 먹다가 감동을 받아 만든 패턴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예를 들면 피자 패턴의 대명사인 마천루의 총마왕 피자 패턴, 그루족 고도시 막냄의 피자 패턴, 메아리 수중동굴 막냄의 피자 패턴 등입니다. 어떤 보스는 모두가 은신하고 한 명만 남아 무언가를 혼자 받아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흑룡교 지하감옥의 막냄의 경우 민시를 통해 모두가 은신하고 한 명만 투사체를 받아서 공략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보스는 상태 이상을 넣고 띄워서 줄에 닿지 않게 해야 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마천루의 모순장군의 빨간 줄, 파란 줄 띄우기, 지옥의 용광로 이냄, 불장판 띄우기가 있습니다. 어떤 보스는 지정된 사람에게 장판을 생성하는데요. 블소의 던전 디자이너는 겹치는 걸 극도로 싫어하나 봅니다. 장판의 경우 겹치면 즉사인 경우가 많은데 추후에 어떤 공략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예를 들면 저주받은 해적선의 어둠 장판과 어둠 원 생성, 나류수장고의 점프 격리장판 생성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보스는 다운시키면 기상하는 모션과 함께 변화가 일어나는 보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래신전 일 렘에 트루가의 다운으로 격리해서 빠져나오게 하거나 저주받은 해적선 일 렘 다운으로 돌진을 유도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보스는 흑공을 유도하여 공략해야 하는 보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설인의 동굴 흑공 열기 패턴, 자칸의 마기 흡수 패턴, 지옥의 용광로 열기 흡수 패턴 등입니다. 다운 기절 그로기 활용 패턴인데요. 쫄을 상태 이상기를 통해 없애는 패턴도 있습니다. 소사 길투할 때 쫄을 다운 기절 그로기로 끊어야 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보스의 위치를 이동하여 공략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용돌이 사원 흑풍마녀의 위치 이동이라든지 저주받은 해적선 일 렘 돌진 유도 패턴 등입니다. 구체를 막아야 하는 패턴도 있습니다. 흑룡교 비밀전당의 구체, 비탄의 설옥궁의 구체, 소용돌이 사원 일 렘의 구체입니다. 어떤 던전은 주변 몹들을 처치하여 보호해야 하는 던전도 있습니다. 흑운림과 귀문관의 악몽 주변 몹들을 처치하는 식의 공략입니다. 블소에서는 정말 많은 패턴들이 있었네요. 하나하나 알아본 것은 아니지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어떤 패턴들이 있었나 알아봤으니까 앞으로 던전 공략할 때 어떤 패턴들이 나와도 재미있게 공략할 수 있겠죠? 앞으로 어떤 다양한 패턴들이 나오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그럼 즐거운 블소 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